아는 사이, 아는 사이 같은데 그래도 뭐지 이러죠.
음, 결혼 남편은 아닌데 왜 이렇게 왜 아니죠.
이 사람, 이 남편 얼굴이 아닌 걸로 확실히.
근데 그 분은 예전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초창기에 봤던 분이에요. 결혼할 때쯤 봤어요.
아, 그때도 같이 왔었어요? 그때?
네, 여기도.
남편도?
네, 남편도 봤잖아. 그치?
혹시 남편이 온 지는 꽤 오래됐어요.
그지, 예전이지.
저희가 여기 장사한 지 팔 년 됐는데.
저희가 처음 건물 들어서자마자 들어온 사람들인데 거의.
네.
핵심 관련자 배소연과 이번에 그 숨지신 분이 사실상 동거관계, 사실혼 관계다라는 증언이 나온 건데요. 이재명과 김혜경이 법인카드 사건, 더더욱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의혹과 관련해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고 숨진 채 발견된 사십 대 남성의 다가구 주택입니다. 소유주는 이재명 의원의 옛 비서인 배모 씨와 그녀의 어머니. 배 씨는 김혜경 씨의 최측근입니다.
건물주분 남편은 아니고 뭐 삼 층 살았대요.
법인카드 의혹의 핵심인 배 씨는 경기도 오 급 공무원 시절 이재명 의원 자택에 소고기와 초밥 등을 배달하도록 지시한 인물입니다. 배 씨는 숨진 참고인과 매우 친밀한 사이로 알려졌는데 배 씨의 법카 바꿔치기에 사용한 카드 중엔 참고인의 카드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재명 의원의 집에 배달된 물품 결제 내역서에 숨진 참고인의 개인 카드 내용이 있는 걸 확인하고 소환 조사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숨진 참고인은 이 의원의 경기도지사 시절인 지난해 삼월부터 최근까지 도 산하기관인 경제과학진흥원에서 비상임이사로 재직했습니다. 이재명 의원은 이번 참고인 사망 사건과 관련한 기자들의 질문에 입을 닫았습니다.
숨진 참고인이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비상임이사였다고 하는데 이거 좀 알고 계셨나요?
경찰은 숨진 참고인이 배 씨 집에 살았는지 몰랐고 단순히 참고인 조사만 한 거라고 거듭 밝혔습니다.
배소연의 결혼식이 이천십 년에 있었어요. 이천십 년. 이따가 그 결혼식 사진도 보여드릴 텐데, 자, 이, 어, 이번에 숨진 김모 씨는 어, 지금 이 배소연의 이 결혼식에 있었던 그 남편이 아닙니다.
네, 네. 예. 그렇죠.
아닙니다. 이게 좀 굉장히 충격적인데, 어, 이 백종선은 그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에스비에스 그 스타 그 오디션의 그 백아연의 아버지입니다.
예, 예.
백아연의 아버지.
아, 네. 예, 예.
자, 한번 결혼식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남편분이 검은 줄을 아마 눈 그 거져 있는 걸로 하나 준비됐으면 한번 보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 숨진 김 씨는 이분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좀, 어, 많은 기자들도 이게 의아해하는 거죠. 예, 어떻게?
예. 그리고 저 배 씨가 이재명 씨 옆에 아주 오랫동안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그렇죠.
아주 오랫동안. 예.
성남시청 때 팔 년, 경기도지사 때 삼 년.
예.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거, 그러니까 이 그거 그 전에도 더, 그 전에는요.
예.
그 전에는 그 뭐라 그러죠? 그 변호사 사무실 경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그 기- 관계가, 예, 관계가.
예, 수십 년, 수십 년. 예.
그래서 참, 음, 많은 거, <laughs> 참, 아, 예, 예.
<laughs> 음, 음, 네.
뭐, 요 정도 하겠습니다, 이건.
<laughs> 참, 음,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참. <laughs> 네.
자, 다음 기사를 바로 넘어가 주시면 이게 보니까, 어, 이 숨진, 아니요, 바로 동아일보 기사요. 네, 이 그 숨진 김모 씨가 결국 어, 이 법카 바꿔치기의 당사자다.
그래.
거기는 이 김 씨의 개인 카드가 활용됐다.
그러니까. 예.
라는 게 이게 바로 어, 이번 사건의 핵심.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죽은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중요 참고인이 목숨이 없어진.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니, 법과 바꿔치기의 핵심 참고인이고 어떻게 보면 참고인 정도 아니라 피의자가 될 수도 있는 아주 핵심 참고인 아니면 피의자가 죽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 사람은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어떤 압박에 의해서 또는 어떤 다른 힘에 의해서 저렇게 됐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요.
예. 네. 네. 네, 네. 네. 이 숨진 그 김모 씨가 아, 바로 어, 배모 씨 소유의 빌딩에 살고 있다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것이 하나의 뭐 같이 살았다 이런 얘기도 될 수 있고 관계가 뭐 굉장히 임대인과 임차인은 아닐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그죠?
<laughs> 하, 하숙집, 하숙집.
<laughs> 임대인과 임차인일 수도 있는데 예, 하숙집인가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렇다면은 참 아, 많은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저 양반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저렇게 이제 선택하시는 분들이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얼굴이 두꺼운 사람은 후흑하기라 해가지고 얼굴 두껍고 심장이 검고 이런 사람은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지금 경주에 가 있는 이 씨죠.
네, 네. 아, 이준석.
경주에 가 있는 이 씨, 이준석이죠.
네, 네.
근데 저런 사람들은 마음이 약해갖고 내가 다 알고 있는 거야. 이 배 씨에 대해서 알고 있고 또 이재명 씨에 대해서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그냥 그랬을 가능성이 있어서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네, 네. 네. 음. 네, 마음이 아프죠.
네, 마음이 아픕니다. 어쨌든 모든 죽음은 슬픈 거니까요. 예.
네, 자, 그런데 지금 요 저 차량도 아, 그 숨진 김 씨 차량인데, 아, 저도 이제 가봤습니다만 쓸쓸하게 저 차가 그냥 그대로 있고 새, 새똥들이 막 있는데도 그냥 어쩔 수 없이 있는 상태인데, 자, 등기부 등본도 저희가 가세연 그 작가님들이 직접 그 찾아내서 했는데, 요게 보면 손옥조가 이제 배소연의 엄마고요.
아, 아, 안타깝습니다. 예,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배소연 이름이 저기 보이죠.
아이고, 예.
잠깐 하, 예, 하단 좀 잠깐 내려주세요.
이분의 일식이 있네요.
하단 좀 내려주시면 보면 칠십육 년 십일월 십일생, 칠십육 년 십일월 십일생이 바로 배소현입니다.
아이고, 네. 예. 네.
네. 예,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는 게 지금 배소연의 이름이 배소연과 손옥자가 지금 소유자라고 하는 거고, 자, 그리고 또 다음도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저기 건물이네요.
네, 건물이야, 빌딩입니다.
예.
빌딩. 네, 빌딩에 어우, 네, 배소, 음, 이게 얼마죠?
어우, 빌딩을 갖고 있네요. 대단합니다. 아니, 저는, 어우, 대단한
잠깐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네, 오, 오억짜리 빌딩이네, 오억짜리 빌딩.
오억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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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근데 저게 채권 최고가 오억이니까 그보다는 더 비싸니까 최소한 뭐, 아, 예, 예, 대출을 받은 것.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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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을 받았다. 아, 아, 그보다 훨씬 위네 그러면.
아니, 그런데 저렇게 빌딩 갖고 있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그러니까 젊은 칠십육 년생 여자가.
예. 아, 더군다나 경력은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다음에 변호사 사무, 사무실에 그러면 어, 하여튼 여러 가지 참 참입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경리 업무를 했고. 네.
참. <laughs> 네, 참, 참.
<laughs> 근데 뭐 정말 좀 충격적인 게, 어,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숨진 김모 씨는 어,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상임이사였다라고 하는데, 예.
바로 그 얘기입니다.
자, 또 우리 가세연 또 이제 다시 하단 좀 다시 치워주셔야 될 것 같고, 우리 또 가세연 작가님들이 또 이것도 찾아냈어요.
예. 예, 예, 예.
자, 하단 좀 잠깐 내려주세요. 보면 저기 밑에 이사에 김땡땡이, 저기가 이름이 뭐죠? 이름이? 아니, 아니, 아니. 무슨, 무슨 이사? 동신 K, 예, 동신 엘티디 이사, 이제 중소기업 이사라는 그 자격으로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이사가 됐다.
비상임 이사 같으네요. 네. 아, 이사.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아니, 저건 주식회사 아닙니까? 어떤 사, 사기업이죠.
네, 네, 네.
주식회사.
네, 네, 네.
거기 이사를 지낸 그 경력으로 여기 이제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 갔다는 건데 사실은 저 정도 그냥 사기업에 이사 갖고 가는 건 쉽지 않은데 다른 데, 다른 사람 보면 경기도 경제실장, 경기지방 중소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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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과기부, 과학기술원 하여튼 좀 아,
네, 네. 그러고 보니까 이땡땡이라는 인물이 있나 봐요. 이땡땡은 그 변호사비 대납 의혹에 관련 있는 이태영 변호사라고 합니다.
아하,
네, 그러니까 이게 경기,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 할 때 온갖 나쁜 짓을 다 한 것 같네요. 네.
네, 어쨌든 뭐 하나 이재명 씨는 하나 분명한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분명히 챙겨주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그냥 다 챙겨주는 것 같아.
네.
예.
어차피 사- 사실 뭐 이름 뭐 어찌됐건 검색하면 나오니까 한번 저것도 보여주실까요?
네, 네.
네, 이 어, 숨지신 분이 김현욱 씨입니다. 김현욱 씨, 김현욱 씨인데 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오네요.
아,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이렇게 검색하니까 다 나온다라는.
네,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요새 뭐 검색을 당할 자는 없습니다. 그죠?
그럼요. 예, 저기 아무리 저희가 뭐 김땡땡이라고 해봐야 또 금방 김현욱이라고 다 알아서 그냥 뭐 보니까 검색이 된 마당에 그냥 김현욱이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예, 소용없습니다. 예, 예, 그, 예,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김태입니다. 제가 바로 있는 이곳은 바로 이재명, 김혜경 그 법인카드 사건의 핵심 증인 중 한 명이었던 가 숨진 채 발견된 바로 그 빌딩입니다. 바로 이 건물의 일 층, 이 층, 삼 층, 저 삼 층 있는 삼백일 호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는데요. 제가 그럼 이 숨진 채 발견된 바로 이 현장, 이재명, 김혜경 법인카드 사건의 핵심 증인이었던 가 숨진 그 현장 직접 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있는 이 차량이 바로 그 숨진 씨의 차량입니다. 차량인데 지금 어, 계속 지금 어찌됐건 어, 차 주인이 숨졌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차는 숨진 씨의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빌딩은 지금 어, 지하는 지금 두 개의 상가가 있고 이 층은 이백일 호와 이백이 호 두 세대가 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삼 층은 지금 한 세대 삼백일 호, 바로 가 아, 숨진 채 발견된 바로 그 삼백일 호가 바로 여기고요. 이제 사백일 호 딱 한 세대. 그러니까 삼 층과 사 층은 한 세대씩 있고 어, 이 층은 두 세대씩 있는 그런 구조인데 지금 이 삼 층에 가 숨진 채 발견된 바로 그곳이 바로 이 빌딩의 삼백일 호입니다. 자, 지금 이 빌딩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빵집과 닭발집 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바로 이, 아, 이 건물 삼 층 바로 아래 아래에 있는 아, 이 빵집과 이 닭발집 등에서 저희가 실제로 그리고 씨와 또 어떻게 배소연 씨가 무슨 관계인지에 대해서 한번 직접 상인분들한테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가
그렇죠. 어떻게 알겠어요? 그냥 건물주지, 건물주.
네, 전혀 그런, 그리고 너무 저희한테 진짜 너무 좋으신 분이라.
예, 예. 그리고 여기에 그 배소연 씨 여기 산지는 한 삼 년 넘어.
그러니까 사는지는 모르겠고요. 그냥, 음, 그냥 뭐 어쨌든 왔다 갔다 이렇게 비추는 얼굴은 자주 볼 수 있는 정도는 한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때부터 여기 살았어요.
그쵸, 이렇게.
이거 이거
이 사람 아니에요.
잠깐만, 제가 남편 아니라서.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처음에, 어, 처음에 결혼할 거라고 왔던 좀 젊은 남자 같아요.
이 사람이 예전 예전에 같이 왔었던 남자 그때 결혼한다고 그 남자인데 그때 막 기사 같은 데서 막 부부였다 막 그랬는데
너 왜 말해줘? 말했는데.
아니
너 팬이라고 말하시는 거 아니야?
네. 이 정도는 어차피 사실이 아닌 걸 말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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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주세요.
제가 알기로도 결혼한, 결혼은 그분이랑 하셨고, 이분은 그냥 전혀 상관없는,
네.
그래서 저희가 약간 관계가 뭐지? 왜 왔다 갔다 이렇게 막 하지?
예. 막 보통 들어가면 이렇게 막 대화하고 이런 모습이 원래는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아는 사이, 아는 사이 같은데 그래도 뭐지?
어, 같이
이런
음, 결혼 남편을 아닌데 왜 이렇게 왜 아니죠.
이 사람, 이 남편 얼굴이 아닌 건 확실해요.
근데 그 분은 예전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초창기에 봤던 분이에요. 결혼할 때쯤 봤어요.
아, 그때도 같이 왔었어요? 그때?
네, 네, 남편도 봤잖아.
남편도?
그치?
혹시 남편이 온 지는 꽤 오래됐어요.
그지, 예전이지.
저희가 여기 장사한 지 팔 년 됐는데
저희가 처음 건물 들어서자마자 들어온 사람들인데 거의 십육 년, 십오 년 그쯤 진짜 뭐 한 오, 육 년 전에 이 사람을 봤었고 그리고 한 이, 삼 년 전에 이 사람을 본 거고.
네. 네네네.
그럼 이 사람하고 이혼했나 보네요, 그러면?
그 이후로는 이분 저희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그러면 그 사람하고, 그러니까 이 남편이었던 이 사람하고도 여기 살았었겠?
아니요?
아니고요?
네. 남편 분당에 살았다고 들었어요. 남편이랑.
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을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취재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이 인근 상인들이 말씀하시기를 아, 배소연 씨랑 씨는 한 집에 살았다. 삼백일 호 한 집에 살았다라는 사실인데, 이러면 굉장히 더 심각해지는 게 바로 이 법인카드 사건의 핵심 관련자인 배소연 씨, 이재명, 김혜경 이 법인카드 사건의 핵심 관련자 배소연과 이번에 그 숨지신 분이 사실상 동거관계, 사실혼 관계다라는 증언이 나온 건데요. 이재명과 김혜경이 법인카드 사건 더더욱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지금 제가 있는 바로 이곳은 제가 아까 그 취재를 했던 배소연 씨 소유의 그 빌딩, 어, 숨진 씨가 있던, 함께 동거했던 그 빌딩에서 불과 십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십이 분 거리에 있는 바로 이곳이 어떤 곳이냐? 아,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입니다. 제가 바로 이곳에 온 이유는 아, 숨진 씨가 바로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서 비상임 이사로 근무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그 이재명이 경기도지사에 있을 때 어떻게 보면 이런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배소연 씨와 관련 있는 배소연 씨의 어떻게 보면 동거하는 사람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약간 특혜성 채용이 아닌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철저한 수사가 진행돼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보면 사실 좀 여러분들이 이걸 굉장히 잘 아셔야 될 게 이 배소연 씨와 오늘 숨진이 아까 뭐 김현욱 씨죠. 김현욱 씨와는 같이 함께 사는 사이입니다.
네.
함께 사는 사이.
그렇죠. 예, 예.
함께 사는 사이였기 때문에 이번 일이 결국 배소연 씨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자, 사람이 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죠.
예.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배소연 씨가 이 법카 의혹에서 가장 핵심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이 했거든요, 본인이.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어, 사망했다는 것은 이거는 단순히 볼 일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에 대해서는 이 죽음의 원인이라든가 이유에 대해서 좀 아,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 이걸 그냥 단순하게 그냥 스스로 선택했다 이렇게 보지 말고 여기에 어떤 또 범죄 혐의라든가 내지 의혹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밝힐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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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는 뭐 모든 걸 다 투명하게 밝히겠습니다. 지금 실제로 저 어, 배소연 씨 소유의 저 빌딩, 배소연 씨 소유, 소유한 그 빌딩의 삼백일 호 임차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저 입주자가 김현욱 씨였습니다. 김현욱 씨.
아, 삼백일 호 입주자로 들어 있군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말 그대로 그 배소연 빌딩에 김현욱 씨가 살고 배소연 씨와 함께 살았다는 거죠.
임차인으로. 아, 음, 아, 함께.
네, 네, 참 아, 황당한데 아까 저희 그 상가에 계신 분들 <laughs> 사실 좀 제가 좀 너무 웃겼던 게 아, 이미 거기 제가 가니까 아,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에스비에스 기자들이 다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 상, 아, 예.
다 있었는데 기자들이 이렇게 막 상인들한테 물어보는데 아 몰라요, 몰라요 다 이러는데 그 상인 한 분이 아 가세연이다 이래서 내가 또 어, 또 마스크 쓰고 있었는데 어, 저 아세요 해서 바로 들어갔더니 그렇게 어, 일부러 좀 기존의 다른 기자들한테는 없는 이야기를 다 해주신.
네. 예. <laughs> 그렇군요. 예, 예, 예. 아, 해준 건데. 아, 아, 그러니까 특혜를 받으셨네요.
예.
<laughs> 역시 가세연은 특혜를 받을만 합니다. 네.
<laughs> 자, 근데 그분들이 실제로 저 사진까지 비교해 주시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왼쪽이 돌아가신 그 김모 씨고 오른쪽이 그 이천십 년도에 어, 배소현 씨랑 결혼했던 남편분인데 얼굴이 명확하게 다르다.
네. 아, 결혼했던. 예, 예. 다르네요. 예.
예, 다르고 어, 지금 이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게 이혼한 상태에서 어, 동거를 한 건지 아니면 뭐 불륜인지 그건 여러분들이 좀, 어, 좀 제보를 해주시면 좀 여러분들이 제가 좀 그, 그 부분도 또 방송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참. 네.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 사실 이 배소현 씨는 정말 이걸 뭐 입지전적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 경리에서 시작해서 성남시장 때는 칠 급, 경기도지사 때는 오 급, 뭐 아주 뭐 급상승을 했네요. 급상승을.
네. 참.
이게 보니까 업무 분장표에도 경기도에서도 없었답니다.
아.
경기도에서도.
그러니까. 아, 그럼 뭘 하는 거예요, 도대체?
예. 예.
그러면, 그러면 김혜경 씨가 아, 저렇게 잘 알잖아요?
예. 네.
그러면 뭐라고 했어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이게 보니까 경기도에서는 총무과에 있었대는데 총무과 직원 중에 저 사람을 본 사람이 없답니다.
책상도 없고, 아, 본 사람이 없고, 그냥 이름만 올려놓고 월급 챙겨주고, 그다음에 근무하는 곳은 거기가 아니라 뭐, 뭐 어디, 하여튼 뭐 여기가 참, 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월급은 받고. 네. 네. 예. <laughs> 아, 관, 관사 옆에서 뭐 살았다 뭐 이런 말도 있었고요.
예, 예, 뭐, 뭐 참 뭐 그 앞에 뭐 아파트 어디에 근무하시는지, 예, 참입니다.
예. 예. 예.
예.
네.
아, 참을 오늘 많이 말할 수밖에 없네요.
<laughs> 네, 이제 이제 마지막 기사인데 정말 이 배소현 씨는 도대체 공무원이었을까 아니면은 이 집의 노비였을까?
아, 네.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은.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네. 네.
저것이 챙겨주는 거냐, 끌려다니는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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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제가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배소현 씨를 챙겨줘가지고서 저렇게 다니는 거냐, 아니면 배소현 씨는 싫은데, 싫은데 계속 끌려다니는 거야.
네. 네. 네.
만약에 끌려다녔다면 노비죠.
네.
참입니다. 어쨌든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저걸 보면서 변호사 감이 엄청 오는데, 아, 좀 밝혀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laughs> 예, 한번 취재를 해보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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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